여러분, 하셨죠? 무엇을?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
안녕!
와! 요, 안녕하세요. 헬리오스 친구들, 아니 헬가 친구들, 헬리오스입니다. 오늘은요, 물폼 블록 뒤에 보이죠? 얘네, 얘네 이 친구들이 물폼 블록이에요. 이런 것들도 있고 이런 것들을 모아요. 이런 것들을 서로 이렇게 끼워서 붙일 수가 있는데, 이런 거를 붙이면 뭐 이런 팽이 만드는 것도 가능하고요. 이렇게 또 이런 팽이도 가능하고 이런 팽이도. 참고로 이거를 뭐 팽이 만드는 설명서가 막 그런 게 있는 게 아니라 이건 그냥 제가 팽이를 이걸로 만들어질까 어떨까 생각을 궁금해서 한번 만들어 봤는데 잘 만들어지더라고요. 제우스 물폼 블록 가지고 있는 분은 댓글로 알려주시면 제가 이거 만드는 법을 따로 유튜브에 올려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또 만든 게 있어요. 이건 유튜브 찍으면서 하려고 그랬는데 야, 원래 검이 나봐. 원래 이 검을 보고 제가 이걸 물폼 블록으로 만들면 어떨까 하고 생각을 해봤는데요. 이 검이 실제로 초거대 탄생해버렸습니다. 야, 커서 화면에도 안 잡혀. 여러분 보이시나요?
조금 잡혀.
우와, 몇, 한 백 배?
이.
몇십 배는 되는 것 같아요. 이야, 초거대 검. 이야. 그래서 오늘은 이에 걸맞는 짝꿍이 뭐가 있습니다. 뭐가 있습니까? 무기. 뭐죠? 방패지. 검이랑 방패랑 그게 환상의 조합이죠. 그래서
왜 거의 다 초록색이지?
아까 불이나 이런 건 제가 다 써버렸거든요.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? 가운데는 동그라미를 해볼까요? 근데 이거는 솔직히 저도 잘 할 줄 몰라요. 왜냐면 저도 이거 찍으면서 생각 개조하는 거기 때문에 별로 잘할지 못할 것 같아요.
이렇게 세모가 들어갈 수 있게끔 파랑색을 파랑색만 이렇게 돌아가면서 심어줍니다. 짜잔! 이렇게 둘러싼 게 보이시나요? 풍차 모양처럼 생겼답니다. 그럼 이제 여기다가, 참고로 설명서 보고 하는 거 아닙니다. 여기에다가는 또 초록색 세모를 넣어줄 겁니다. 근데 이거를 제가, 아 맞아요. 빈칸이 없으면은 이걸로 채워주거나, 이 십자가 모양은요, 이 십자가 모양 보이시죠? 이거는 이렇게 제우스팽이 만든 것처럼 이게 이렇게 이렇게 생긴 게 이렇게 가야 되면 반대로 꽂을 때 사용할 수 있는 유일한 십자가. 여기다가 계속해서 초록색 세모를 꽂아줍니다.
갑자기
제가 엄청 어렸을 때 이 물품 블록을 따로 하는 그런 학원이 있었어요. 그런 데를 제가 다녔어가지고 어? 웬만한 기준은 다 알고 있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. 일곱 살 때 기억나요. 이렇게 공 모양을 만들었습니다. 얼추 발, 방패 모양 나죠? 그럼 이제 또 여기서 똑같은 식으로 여기서 둘러싸줍니다. 이번에는 멋있게 음, 여기서는 고-, 멋있게 공간을 좀 남겨보려고 합니다. 두 번째는 노란색 세모를 붙입니다. 있으신 분, 분이나 아니면은 그냥 심심하고 할 게 없으신 분들은 물품 블럭 한번 사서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려봅니다. 그 다음에는요 말이죠. 저는 여기다가 검은색을 또 끼워줄 겁니다. 왠지 모르지만 그냥 생각하다 보니까 그냥 멋있을 것 같아. 예상이야. 초록색 꼬챙이 또 꽂아주고요. 생각보다 한 번도 안 죽고 슬슬 꽤 나가네? 그래도 음. 그리고 제 친구 중에 호랑루피라는 유튜브를 하는 분이 있어요. 그분 유튜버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뭐 한번 볼 생각이 있으시면 구독 많이 많이 제 친구 부탁드립니다. 아, 물론 저도요. 와, 생각하면서 한 것 치고 너무 나왔어요? 아, 어?
잠깐만.
왜?
나 없이 그렇게 많이 했어?
응, 너 없어도 돼. 아, 알았어, 알았어.
고마워.
짜잔. 홍차 모양 완성. 우와, 벌써 이만큼 만들었어요. 그렇다면 맞춰보세요.
이 못하잖아.
내 손잡이?
응.
왼 손잡이?
손잡이를 만들어야 하는데.
손잡이는 옛날에만 이따가 만들려고 했, 했는데 마지막 비장의 무기를 원하시니 어쩔 수 없구만. 이것을 사용할 수밖에. 웬만하면 잘 안 빠지게 마지막에 살짝 끄트머리에 뭔가 머리가 있는 얘를 쓰는 게 되게 정말 안 빠지고 좋은 얘예요. 이렇게 얘를 이렇게 세 곳에 꽂아주면 이렇게 세 개가 나와, 나오, 나옵니다.
좋은 생각?
보이시죠? 그러면 여기다가 딱 완성! 이렇게 뒤에 동그라미가 또 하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잡혀지기도 합니다. 짜잔!
하나 떨어졌네?
어느 정도 꽤 멋있어 보이지 않나요? 너랑 다 떨어져 버렸구만. 볼 거예요. 데칼코마니라고 접었을 때 나는 그 모양이 똑같은 그것을 만들 거예요. 데칼코마니인가? 대머리코마니인가 모르겠는데
대박.
아니요? 예, 죄송합니다. 저 여기 이렇게 흔들흔들하는 게 있거든요.
뭐가 문제야?
조금씩 봐야 돼요. 여기다가 만약에 흔들흔들한 게 심하다? 그러면은 그냥 빼시는 게 좋아요. 힘들게 만들었다가 어, 흔들려서 이상하게 되면 안 되잖아요.
어, 이렇게만 하는데?
그리고 이 나사를 사용하면 그, 그래도 꽤 튼튼합니다. 이렇게 양갈래 양쪽에, 그럼 이쪽, 이쪽 딱 두 개는 또 해보자. 여기다가 우와, 그래도 꽤 스케일이 나지 않아요? 풍차인가? 저 설명서에 있는 걸 합쳐서 하려고 그랬어요. 뭐 지금까지 한 건 아니었지만 일단 그러려고 했었는데 설명서 있으면 여러분이 살짝 기존의 방식과 너무 같아서 실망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직접 그냥 개발을 하는 중인데 생각보다 잘 돼서 겁나게 놀라는 중입니다. 우와,
비교는 되네.
대상. 여러분, 방패.
비교된다. 이제야 비교되네.
우와, 아직 많이 부족한 것 같지만 재료도 부족하고 하니 뭔가를 부셔야 되나? 이거 부실 거야?
어, 마음.
나도 이건. 여러분, 잠깐만요. 이거 다 해서 올게요. 아, 여러분들 이거 보이세요? 이렇게 얼굴만한 거 만들었습니다. 여기다가 이제 이제 크기는 더 이상 안 넓힐 생각이고요. 여기서 그냥 간단하게 위로 장식 조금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방패는 가까이만 와도 찔려 죽는 그런 방패입니다.
초록색 기둥이 뒤지고 뒤지면 나올 텐데 없네 없네 없어 없어. 아...
초록색 기둥이 부족해.
어, 없어 없어. 상대의 공격을 받아들여. 그
다 돼서 올게요. 여러분!
드디어 이 비교가 드디어 비, 드디어 비교가 되는 걸로 왔습니다.
드디어 완성된 것 같습니다. 우와, 이거 만드느라 얼마나 힘들었는데.
형아, 형아,
형아, 뭐 해줄까? 여기들은 가까이만 와도 찌르는 그런 무기 같은 거고요.
몰라?
여기는 이게 앞으로 튀어나오지 않도록 막아준 겁니다.
난 한 곡도 없는데 왜 자랑하고 있는 거 뭐야?
우와. 우와.
그거 봐, 그거 봐.
이렇게 해서 오늘은 방패와 그 방패 만드는데 몇 분이야?
검. 아니 근데 검 너무 좋네. 검 너무 차이난다. 방패와 검 만들어봤습니다. 아, 이거 갖고 있으신 분들 중에 이런 거 한번 만들고 싶은 분은 댓글을 알려주시면 만드는 법 동영상으로 올려드릴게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